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생명과학 말씀드립니다. 예. 자, 어려운 과정 하에서도 급락을 했지만 그 급락폭은 일정 부분 만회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양봉 형태로 마무리가 됐는데, 신한투자금융에서 매수를 많이 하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 놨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물론 HLB 본주 자체는 아직 어려운 행보가 지속되고 있는데, 이 증자를 끼고 있고 그리고 외인 매수가 뒷받침이 되는 생명과학은 조금은 더 색다른 흐름으로 갈 수 있을지 그 여부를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도 말씀드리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아직 여러분들이 그 충격에서 벗어나지 않으신 상태이기는 합니다. 네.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아주 최악의 경우는 그래도 좀 모면하는 그런 정도의 양봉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좀 반가운데요. HLB 본주는 물론 하한가 찍었고, 하지만 이제 다른 HLB 그룹주들은 11%나 오르는 종목도 있고, 그리고 HLB 생명과학처럼 낙폭을 좀 축소해서 양봉을 만드는 그런 기업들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 결국 낙폭이 큰 종목이 메리트가 더 생긴 것이다. 그리고 리보세라닙 본주는 어렵지만 본주가 아닌 것들은 그래도 좀 부담해서 좀 조금은 나은 그런 모습을 보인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사실 뭐 낙폭으로 따지면은 8,000원까지 찍히면서 3분의 1 토막이 난 거 아니에요. 그죠? 네. 3분의 1 토막이 났던 그런 정도의 상황에서 반전 시도가 이제 나오는 건데, 거래도 동반이 됐어요. 일단 뭐 낙폭 과대가 일단 큰 강점 요인이었고, 그리고 증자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뭐 생명과학으로서는 주가 관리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 증자를 뭐 취소한다든가, 취소가 이게 될 수가 있나요? 지금 취소하기는 어려운 거고, 그렇지 않으면 주가 관리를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인데 주가 관리를 하는 그런 모습일 수도 있고요. 네, 증자권이 오히려 이럴 때는 좀 버팀목이 좀 되지 않았나, 네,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HLB 생명과학은 HLB도 마찬가지지만 유럽 허가권 뭐 이 건을 가지고 이제 재료로 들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핵심 물질 몇 가지 있잖아요. 네, 이 건의 재료가 나올 수도 있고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을 가지고 가만히 보면은 이러한 요인들이 모멘텀이 돼서 이제 시세를 돌릴 수 있는 그런 건이 될 수도 있고, 신주 인수권도 이제 5월 29일부터이기 때문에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매매를 잘해서 그래도 조금이나마 좀 유리한 매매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여하튼 여러 가지 판단을 우리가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지금은 HLB 생명과학이 이 지점까지도 깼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 지점은 어떻게 해서든지 사수를 해야 되겠죠. 그런 유에 양봉을 만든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 수급을 한번 볼 것 같으면은요. 네, 여러분 이 요런 정도로 이제 신한금융투자가 매수를 줄기차게 오늘은 계속 해왔어요. 그래서 최근 흐름을 보면 이 신한투자금융이 좀 주도하면서 흐름이 나쁘진 않은데, 신한투금이 뭐 중장기적으로 매매를 할 그럴 창구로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일단 단기적으로는 좀 도움이 좀 된 것 같아요. 외인들이 토탈 상황으로는 이제 133만 주 정도 순매수를 해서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네, 그런 상태예요. 근데 저는 이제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요, 우리가 일단 HLB 생명과학도 여하튼 리보 쪽과 연관성이 큰 거고, 리보세라닙하고 그렇다고 한다면 여하튼 리보건과 관련해서 돌파구가 나와야 좀 더 강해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인데, 요번 주에 항서제약의 회장이 HLB 바이오 포럼이 이번 주에 열리는데, 네, 여기서 이제 진 회장하고 같이 만날 거예요. 네, 만나면서 여기서 좀 좋은 이야기가 많이 나오면 네, 요게 좀 변곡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현재 항서제약에서 FDA에 뭐 때문에 이번에 잘못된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문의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요것에 대한 답변이 요번 주 중에 또 들어올 거예요. 네, 그렇게 되면은 반전을 할 만한 변곡점이 또 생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걸 좀 생각은 해볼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번에 CRL 받은 거에 대해서 뭐가 잘못됐는지 항서 쪽에 답변이 이제 FDA로부터 올 거예요. 그 부분을 꼭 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말씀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CRL이 뭐 여러분 그 뉴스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잘 보셨겠지만 대부분 이제 CRL 일단 받았지만은 3개월 내 승인된 외국 사례도 상당히 많고, 제가 그 자료를 이제 이전 영상에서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제 국내에서도 CRL 받고 승인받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볼 때 우리가 지금 현재는 낙담만 할 단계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어요. 다만 이제 그 회사를 못 믿겠다 막 이런 얘기들도 들리고 부정적인 기사도 없는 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부정적인 기사도 없는 건 아니고, 또 좀 일단 그 긍정적인 기사들도 꽤 많이 나오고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이 아마 이 기사들 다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회사에서 진회장 간담회 건과 관련해서 나왔던 얘기들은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HLB 영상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그래서 좋은 재료들이 이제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사측 그 얘기를 믿느냐 또는 기사들을 믿느냐, 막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우리가 뭐 사측이건 기사건 다 같이 종합해서 판단을 해야죠. 물론 기사보다는 사측의 얘기를 좀 더 비중을 둬야 될 겁니다. 물론 이제 FDA 원문 공개하고 100% 좀 깨끗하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건 우리의 바람이고, 그래도 지금은 우리가 회사 측을 믿어줘야죠.
물론 믿고 가는데 기사들도 참고를 하면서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해 나가는 거예요. 네, 하지만 1단계적으로 지금 우리는 기본적으로는 사측의 얘기를 좀 일단 믿고 가는 게 좋습니다. 주주가 아니라면 몰라도 네, 주주이시라면은 그렇게 가는 게 좋지 않겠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싶고요. 네, 물론 기사도 우리가 꼼꼼히 보면서 판단을 해 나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이번에 상황은 여기서 V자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1번 패턴이 절대 안 나옵니다. 그죠? 시간적인 조정과 가격적인 조정이 그래도 좀 나와야 되는 그래야 바닥이 굳혀질 거 아니에요. 그죠? 물론 주중에 항서제약의 FDA 답변이 온 걸 보고 우리가 또 판단할 수도 있지만 바로는 이게 답변 내용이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항서 회장하고 진 회장하고 만나서 여기서 무슨 얘기 나오는가 봐야 되겠지만은 이런 1번 파동은 안 나오고 뭐 이렇게 해서 좀 지그재그 파동을 거쳐서 나중에 회복하는 2번 패턴을 보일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1번 패턴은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느 정도 매도 타점이 될 것 같으면은 뭐 이를테면 뭐 2분의 1이라든지 이런 비중은 좀 축소했다가 밑에서 한번 또 잡아보는, 그래서 평균 매수 단가를 좀 떨어뜨리고 그리고 수량을 좀 더 밑에서 잡으니까 조금은 늘릴 수 있잖아요. 그런 매매를 같이 병행하는 것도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는 얘기죠. 뭐 전체 물량을 다 팔 정도의 그런 정도 상황은 아니다 하더라도 뭐 일부 비중에 대해서는 그런 정도는 우리가 타점에서는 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V자 파동은 당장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네, 그래서 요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나오는 즉시 말씀을 긴급하게 매매 사인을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이번 주 중에 나올 긴급 정보들이 많습니다. 네, 요 정보를 드리고 해석을 어떻게 하고 매매 어떻게 할 것인가를 좀 나름대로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업데이트하면서 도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요, 네, 우리가 일단 손실을 최소화하는 게 일단 중요합니다. 그죠? 당장은. 그리고 나중에 수익을 꾀하는 게 좋죠. 요 부분을 제가 많이 도와드릴게요. 네, 상당히 최근에 어려운 상황이고 힘드신 줄 압니다만은 그래도 이럴수록 위축이 되기 때문에 잘못하면 거꾸로 된 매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제가 아무래도 제3자적인 시각에서 객관적으로 볼 수 있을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HLB 생명이라고 문자 많이 주셔서 제가 작은 도움이나마 좀 드릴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 좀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좋은 매매, 대박 매매 꼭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 대박주는 새롭게 이제 드리는데요. 6월 달을 겨냥을 한 거다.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6월 달을 겨냥을 한다면은 몇 월에 매수하시는 게 최적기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5월 달이죠. 네, 5월 달. 네, 5월 달입니다. 5월 달에 공략 최적기 종목을 제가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그 섹터들이 많습니다만은 최근 시장 흐름 봐가지고서는 제약바이오 섹터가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시세를 낼 개연성이 좀 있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6월에 잭팟급 큰 재료가 나오는 그런 이슈의 대장주입니다, 여러분. 네, 대장주. 네, 주변주가 아니죠. 항상 여러분들 대박주 잡을 때는 대장주 잡아야지, 뭐 가격이 싸다고 그리고 저가권이라고 그래서 대장주 아닌 거 잡아가지고는 재미가 없어요. 네, 그건 만고의 진리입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해당 이슈의 대장주를 제가 잡아봤고요. 네, 가격대는 15,000원에서 4만원 선 정도, 네, 그 정도 범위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이 주체가 아니고 외인 기관이 매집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그 멀리 가고 큰 시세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그리고 목표는 더블 가격이나 3더블 정도, 네, 요 정도로 목표 가격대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적으로 제가 주봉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이제 보시다시피 바닥권에서 한 3 바닥을 딱 찍고 막 이 고점을 뚫기 직전이죠. 뚫은 다음에 사도 되지만 그때는 이미 늦어버려요. 그죠? 네, 요런 가격선에서의 포인트는 상당히 좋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주봉 차트 잠깐 보여드렸고, 이 종목은 한 4가지 정도의 치료제 계통의 모멘텀이 아주 큰 종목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 먼저 이제 요건과 관련한 치료제 건과 관련해서 보면 전 세계적으로 한 630만 명, 이 병에 걸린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국내에서는 10만 명 정도. 아직까지는 국내가 작기 때문에 이것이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큽니다. 예, 커질 수 있는 확률은 굉장히 커요. 요것과 관련해서, 이 병과 관련해서 임상 이상을 확보를 한 상태입니다. 네, 임상 이상이죠. 네, 그래서 요거는요, 사실 그 알츠하이머 병이라고 있죠. 네, 요것에 이어서 두 번째로 흔한 퇴행성 신경질환입니다. 50세 미만에서는 거의 발병하지는 않아요. 네, 그 유병률은 연령과 직접적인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노령 인구 비율이 지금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는 현 시점에서 2017년 이 치료제 시장이요, 42억 달러에서 2022년도에는 57억 달러로 무려 15억 정도 달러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이렇게 증가할 정도입니다. 이 건과 관련한 치료제를 갖고 있는 것이 지금 임상 이상에 돌입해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요 건과 관련한 치료제입니다. 사실 이 질환은 전 세계적으로 한 4억 2,500만 명이 걸려 있는 상태. 그리고 국내로 따지면 250만 명이에요. 대충 이제 짐작은 가시겠지만 환자 수는 점점 엄청나게 늘어나는 추세로 가고 환자 수 자체가 상당히 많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치료제 시장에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라고 한다면 상당히 강점이 있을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독점권을 주사침 관련해서 갖고 있어요. 네, 독점이라고 하면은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 보셔야 됩니다. 독점권, 독과점도 아니고 독점권이에요. 여러분, 네, 이 부분이 모멘텀이 상당히 강하다. 네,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특허가 있는데 이게 2028년까지 특허로 보호받게 됩니다, 여러분. 이럴 정도로 이 시장권과 관련해서는 상당히 모멘텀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지금 현재 그 말씀을 드린 요거 있죠. 네, 이 질환에서요. 네, 여러분 여기 나와 있듯이 라이센스 아웃을 지금 현재 논의 중인 상태인데 잭팟급 이 재료가 상반기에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 6월 달에 그 재료와 함께 6월 달에 또 큰 이벤트가 또 하나 있어요. 이 두 가지가 강력한 모멘텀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큰 거는 이거죠. 네, 이 건의 치료제와 관련해서 라이센스 아웃 건이 크다고 봐야 되겠고, 두 번째로 또 중요한 것은 이벤트가 큰 게 하나 있어요. 글로벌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재료도 아마 5월 달이나 6월 달, 늦어도 6월 달에는 이제 나오는 재료인데 5월 달에 벌써 그것이 모멘텀으로 작용하기 시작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 부분이 모멘텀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실사 중으로 있기 때문에 품목 허가가 임박한 상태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한번 이번에 전략적으로 좀 비중을 실어서 확실하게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거 물론 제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중간 AS 바로 나갈 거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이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매수 타점을 정확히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매수 타점만 드리고 끝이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거예요. 중간에 보유하고 있는 중간에는 당연히 이제 AS가 업데이트해서 계속 나갈 겁니다. 네, 여러분 아시겠죠? 네, 이 종목 더블이나 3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대박주 꼭 매매하셔서 대박 내시는 매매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네, 대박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이 좋은 기회 여러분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